얼마 전 SNS에 이 사진 한 장과 함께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예, 누군지 잘 아시겠죠? 네. 연예인 합창단 오프닝송에 노사연 집사가 솔로로 하는데 아주 심각한 NG를 냈습니다. 노사연 집사가 음정이 맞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심하게 맞지 않는 상황에서 네 마디 이상 아주 긴 시간 불렸 화음을 계속 진행하였습니다. 당연히 가수로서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아마 모두들 당황했을 것입니다. 같이 찬양하고 있는, 뒤에서 찬양을 부르고 있는 그 찬양 단원들도 다들 당황스러워했습니다. 그때 뒤에 남편 이무송 집사가 나와서 침착하게 수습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제 아내가 40년 노래하다 보니 스피커에 많이 노출되어 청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직업병을 걸린 것이죠. 실제로 노사연 씨는 보청기를 끼고 찬양을 하고 노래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참 용감하지요? 저는 참 자랑스럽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한 자도 쓰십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하였습니다. 노사연 집사의 귀에 첫 음을 크게 불러주었습니다. 이제 정확한 음정을 잡았습니다. 노사연 집사는 손을 높이 들고 불렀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전율을 느꼈습니다. 역시 노사연이야. 마음을 담은 호소력 짙은 목소리, 그리고 곁에 힘이 되어준 남편의 모습, 이 모습이 전율로 느껴졌습니다. 마치 모세 곁에 아론과 홀처럼 힘이 되는 존재. 그래, 저게 부부야. 약한 그때 누구보다 힘이 되어주는 존재, 남편 그리고 아내. 여러분 곁에 이렇게 힘이 되어주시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예, 바로 우리 가족들입니다. 남편이고요, 자녀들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남편이 나에게 힘이 되어주고, 부인이 나에게 힘이 되어주고, 자녀들이 우리에게 힘이 되어줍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예. 하지만 죄송합니다. 여러분의 그 행복한 감정을 제가 깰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가장 힘이 되는 가족이 사실은 가장 힘들게 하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사람과 사람은 함께 할 때 힘이 되고 든든할 때도 있지만 사실은 짐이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의 동행은 평생 행복하고 힘이 되어주지 못한다는 것이죠. 일시적인 도움, 일시적인 행복은 줄 수 있지만 사람과 사람의 동행은 평생 행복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힘들어 터벅터벅 걸어갈 때, 아무도 없다고 느낄 때, 모든 사람에게 질타를 듣고 원망의 소리를 들을 때 우리는 무너지고 숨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때 우리 곁에 서서 다시 힘을 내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처음 마음을 다시 붙잡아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지금 오늘 우리는 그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그분과 동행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그분이 동행하고 계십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은 바로 제자들입니다. 12 제자를 포함해서 수많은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3년간 함께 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늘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함께 유월절을 보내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면서 제자와 예수님의 동행은 무너져 버렸습니다. 폭풍 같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분명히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 모든 제자들의 마음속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래, 드디어 무슨 일이 일어나긴 일어나겠어. 예수님께서 모든 제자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겠다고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 가운데 이번 유월절 나라가 뒤집힐 거야 라고 말하는 제자도 있었고, 예수님께서 저 로마군을 몰아낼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의 흥분이 절망으로 바뀌는 데는 그렇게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그렇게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바로 절망했습니다. 그리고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삶 가운데 그들은 주님께서 함께 계시겠다고 말씀하셨지만 그들의 삶은 바로 절망으로 빠져버렸습니다.
그래, 내가 사람을 믿어가지고 사람을 믿으면 안 되는 존재야. 그분은 좀 다를 줄 알았는데. 이런 원성의 말들이 여기저기서 나왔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를 따르는 제자들까지 피해를 입을까 두려워하며 함께 숨어 있었습니다. 어떤 제자는 더 이상 미래가 없다고 말하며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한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물론 사흘 후에 예수님이 부활했다라는 소문이 여기저기서 들렸지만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 성경은 엠마오로 떠나는 두 명의 제자에게 일어난 사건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깊은 절망에 빠져 예루살렘에 일어난 일들을 잊고 싶었던 그들, 엠마오로 가고 싶었던 것입니다. 시련과 고난 가운데 우리는 엠마오를 찾습니다. 그날 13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네. 그날에 그들 중 둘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여기서 엠마오의 뜻은 따뜻한 샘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일어난 절망을 그들은 환경적 변화로 극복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벗어나 엠마오로 가는 것이죠. 여기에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망과 시련을 외부적 요인의 변화를 통해서 극복하고 싶어합니다. 특히 내가 바꿀 수 없는 고난, 이겨낼 수 없는 시련, 그런 절망일수록 우리는 그 절망과 시련 앞에 서 있기를 두려워합니다. 목도 하기 싫은 것이죠. 피하고 싶습니다. 우리들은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발버둥 쳐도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때 두 명의 제자는 엠마오로 떠났습니다. 절망과 시련 가운데 남겨져 있던 그때 우리들은 주님 앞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엠마오로 향했습니다. 구원자는 이제 없습니다. 마음이라도 풀어놓을 따뜻한 샘물로 가고 싶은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벗어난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따뜻한 샘물에 몸을 집어넣는다고 해서 우리의 고통과 시련이 사라지겠습니까? 그 순간은 좋을 수 있습니다. 해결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문제는 하나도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마음속의 공허함과 두려움, 절망감은 더 깊이 우리 앞에 다가올 것입니다. 엠마오를 향해 가는 두 명의 제자도 자신에게 주어진 시련과 고난과 아픔을 털어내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두 발은 엠마오를 향해 가고 있지만 그들의 마음은 슬펐고 시리에 빠져 있었습니다. 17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아픔과 시련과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 열심히 엠마오를 향해 가는 우리들은 여전히 슬픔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완벽하지 못한 위로라도 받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그 완전하지 못한 그 위로는 사실 우리를 더 허무하게 그리고 더 공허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완전하고 완벽한 위로와 해결이 무엇인지 이 시간 고민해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엠마오를 향해 가는 두 명의 제자에게 어떻게 무엇으로 그들을 위로하셨고 그 문제들을 해결하셨습니까? 오늘 이 시간 엠마오로 가는 길에 주님의 위로를 받는 두 명의 제자의 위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 번째 주님의 해결 방법은 다시 오셔서 들어주셨다는 것이죠. 엠마오를 향해 가는 그들에게 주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물론 그들은 그분이 주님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성경은 그들의 눈이 가려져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24장 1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주님과 오랜 시간 같이 있었습니다. 주님을 알아볼 수 없다는 것이 여러분들 이해되십니까? 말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눈이 가려져 있었다. 성령의 눈이 가려진 것이죠. 그들은 또한 완전한 충격에 빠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죽은 사람이 살아서 우리 눈앞에서 말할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하지도 상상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당연히 이성적 이해로 이해되지 않기에 그 사람이 예수, 그분이 예수님인지 그는 알지 못했다는 것이죠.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알아보지 못한다고 해서 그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부활 후 제자들 앞에 나타난 예수님께서 자신의 부활의 소식만 들었지 직접 보지 못한 엠마오로 향해 가는 그들 앞에 직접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슬픈 상황 가운데 들어가 그들에게 물어보셨습니다. 왜 슬퍼하고 있느냐? 왜 슬픈 빛을 띠고 있느냐? 주님께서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머물러 있는 우리에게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주님이 온 사실조차도 모릅니다. 주님께서는 하지만 우리 가운데 머물러 계십니다. 항상 동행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아픔을 들어주고 계십니다. 위로와 아픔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우리는 알아보지 못했고 우리는 이해하지 못했고 하지만 주님은 직접 찾아와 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그 아픔 가운데 그리고 고난 가운데 함께 계셨고 우리의 모든 말들을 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은 우리의 아픔을 들어주셨고 귀 기울여 주셨습니다. 지금 우리 가운데 오셔서 들어주시는 분은 다른 그 누구도 아닌 바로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상담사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사실은 내담자도 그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해결을 받기 위해 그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 사실은 아니죠. 자기가 고민을 털어놓고 해결 방법까지도 자기 입으로 말합니다. 내담자는 자신의 입으로 모든 것을 다 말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시원합니다. 제가 말하고 났더니 속이 다 후련합니다. 해결 방법이 그거였군요. 내담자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상담사는 한마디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듣기만 했습니다. 이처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치유가 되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의 아픔을 들어주시는 분이, 우리 곁에 찾아오신 분이 단순히 잘하는, 상담을 아주 잘하는 그런 분이십니까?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세상의 주관자이시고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이십니다. 그분이 지금 우리 앞에 오셔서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엠마오로 갔던 두 명의 제자 앞에 나타난 주님의 위로였습니다. 두 번째 주님의 위로는 다시 말씀으로 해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을 알아보지 못한 제자들에게 다시 말씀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들에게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메시아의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사실 제자들은 이 말씀을 처음 들었을까요? 야, 처음 들었다. 신기한 이야기다. 이런 기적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시다니. 아닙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입니다. 회당에서 수많은 이야기들을 들었을 것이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또한 직접 자신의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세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모르는 사실이 아닙니다. 처음 들은 말씀이 아니라는 것이죠. 누가복음 9장 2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지만 그들은 주님의 고난도 잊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주님께서 세 번이나 그들에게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그 이야기를 까맣게 잊어버린 것입니다. 주님의 죽음을 잊어버렸습니다. 더 나아가 주님의 부활도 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많이 들었던 말씀을 잊어버린 것이죠. 주님의 선포를 잊어버렸습니다. 우리 가운데 시련과 고통과 고난의 원인은 그 무엇도 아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온전히 붙잡고 있으면 세상이 주는 시련과 고난과 고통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말씀이 꿀송이보다 달다라고 생각될 때 우리 가운데 시련은 더 이상 시련이 아닙니다. 말씀이 참 맛있어, 말씀이 내 삶에 정말 큰 힘이 돼 라고 느꼈을 때는 나에게 주는 시련은 시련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행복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말씀이 듣는 것이 너무 힘들고 괴롭게 느껴질 때 우리의 모든 것은 고난이고 고통이 될 것입니다. 말씀이 행복하지 않습니다. 말씀 듣는 것이 괴롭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도 괴롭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다시 자세히 그들에게 주님의 고난과 부활의 사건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은 만남으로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오셔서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셔서 우리의 음성을 들으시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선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다시 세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감정적 위로는 쉽게 사라질 수 있습니다. 괜찮아, 힘들지, 이런 말들은 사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의 위로가 완벽하지 못하는 것은 바로 이 말씀의 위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말씀의 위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말은 단순히 그 사람을 위로할 뿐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주님의 위로는 바로 말씀의 위로입니다. 말씀의 선포입니다. 말씀으로 선포하시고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하시기에 그 말씀이 우리의 진정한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은 다른 말씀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를 위하여 고난받으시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죄 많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님을 보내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 가운데 선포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계십니까? 고난과 시련이 나와 함께 있는 것 같습니까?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쓰러져 계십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여 내 아들 독생자 예수를 너를 위하여 보내었다. 우리의 위로는 바로 말씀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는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선포될 때 우리는 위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엠마오로 가는 두 명의 제자에게 주님께서 하나하나 내가 있었던 그 과거의 말씀들을 말할 때 그들은 위로받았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과 우리에게 위로되는 것은 다시 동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위로의 말씀을 들은 그들은 주님과 더 함께 있고 싶었습니다. 자신들이 예루살렘에 받는 그 아픔들이 그리고 그 절망감들이 회복되는 것을 아마 그들은 느꼈을 것입니다. 그분과 더 유하고 싶다. 이분과 더 함께 이야기하고 싶다. 이분과 있으니까 내가 정말 힘들었던 것이 위로가 되는구나. 그래서 그들은 저녁에 함께 유하기를 부탁하였습니다. 저녁이 되어 함께 식사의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그 식사의 자리는 단순한 식사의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주님을 만났던 그때를 떠올리게 하였습니다.
그때 주님을 만났던 기적과 같은 일들이 그들에게 떠올리게 하였습니다. 자신의 삶을 송두리째 변화시킨 그때의 사건을 다시 떠오르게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오병이어의 사건을 기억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누가복음 9장 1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오늘 엠마오에 갔던 2명의 제자 앞에 주님께서는 축사하시고 떼어 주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해결하시는 주님을 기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떡을 떼어 자신에게 주어진 그 떡을 보는 순간 그들은 오병이어의 사건이 그들의 머릿속을 내리꽂았습니다. 그때 비로소 그들은 자신의 눈앞에 계신 분이 다른 분이 아니라 바로 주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나와 함께 계시는 그분, 나의 아픔을 만져주시는 바로 그분, 그들은 알게 되었던 것이죠. 그들은 주님께서 늘 함께 계심을 드디어 알게 되었습니다. 아까부터 계속 나와 함께 계셨던, 나의 아픈 얘기를 들어주셨던 분, 나에게 말씀을 선포해 주신 그분, 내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나와 늘 함께 계셨던 그분, 그분이 바로 주님이셨구나. 그들은 주님께서 늘 함께 계심을 드디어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엠마오로 향해 가고 있는 두 명의 제자처럼 주님을 바로 곁에 두고 슬퍼하였습니다. 괴로워하였습니다. 넘어졌습니다. 주님이 늘 옆에 함께 계셨는데 왜 주님이 안 계시냐고 소리치며 괴로워했습니다. 왜 나를 도와주시지 않습니까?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왜 나와 함께 계시지 않습니까, 주님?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아픈데 주님 어디 계십니까? 하지만 주님은 늘 우리와 동행하고 계셨습니다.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십니다. 지금도 위로하시고 만져주십니다. 주님은 늘 우리와 동행하시나 우리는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여 주님이 우리 곁에 계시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은 항상 찾아와 계시고 말씀하시고 기억하고 계십니다. 엠마오를 향해 가던 두 명의 제자는 주님이 바로 자신 앞에 계시다는 사실을 눈치채는 그 순간, 아는 그 순간 그들 앞에 주님이 사라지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전처럼 슬퍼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괴로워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주님께서 늘 함께 우리와 함께 계심을 그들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제자의 깨달음을 여러분도 함께 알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계십니다. 주님이 여러분들과 늘 함께 계셔서 늘 여러분들과 동행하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는다 해서 없어지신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와 함께 계신 분이십니다. 이제 결론을 내리려고 합니다. 예루살렘에 떠나 엠마오로 향해 가던 두 명의 제자는 주님을 만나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간 곳이 어디입니까? 엠마오로 향했습니까? 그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가는 길을 멈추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는 것이죠. 세상적 해결 방법이 멈추고 다시 주님이 계신 그곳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엠마오가 세상이라면 예루살렘, 주님이 계신 그곳으로 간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곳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여전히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에게 죽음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두려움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피하지 않았습니다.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예루살렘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사실을 외쳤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이 외친 것입니다. 고난과 시련 가운데 주님을 다시 만나 회복되었다고 고백하십니까, 여러분? 고난과 시련 가운데 주님이 우리 가운데 회복하신 분이라고 여러분들 고백하신다면, 주님이 늘 나와 함께 계심을 고백하신 여러분들이라면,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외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왜 죽은 사람이 살아났냐고, 왜 거짓말하냐고 손가락질할 때 우리는 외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부활한 주님을 만났다. 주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늘 나와 동행하십니다. 그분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하십니다. 여러분 눈을 들어 주님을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앞에 제가 처음에 드렸던 애화, 노사연 부부의 사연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들이 속한 연예인 합창단의 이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Acts 29, 예, 사도행전 29장을 뜻합니다. 사도행전은 28장까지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사도행전 29장을 써내려가는 마음으로 헌신하겠다라는 것이죠. 주님과 동행함을 고백하였다면 우리의 삶은 이제 사도행전 29장을 써내려갈 수 있어야 합니다. 선포하고 전하는 삶을 사는 산성교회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